자, 원래대로라면 이번에 2점 투시를 좀 알아보려고 그랬는데 그 전에 소실점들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게 있어요. 자, 이렇게 생긴 길이 있다고 칩시다. SP로부터의 시선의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무한대로 쭉 연결이 돼 있는 도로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럼 이제 이게 그 흔히 말하는 1점 투시에서 이렇게 평행한 선 두 개를 시선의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이어져 있는 평행한 선 두 개를 무한대로 연장을 하면은 그게 center of vision, 즉 1점 투시의 소실점에서 가서 만나게 돼 있죠. 이게 가장 흔한 1점 투시의 설명인데 이제 뭐 이거를 증명을 하면은 그전에 했던 거랑 똑같죠? 이 선 두 개를 picture plane에 투영해서 나오는 요 선 두 개를 연장을 하면은 네, 아주 당연하게도 center of vision에 가서 만나게 돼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꺾인 도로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. 자, 이걸 위에서 한번 볼 거예요. 위에서 보면은 네, 이렇게 이 방향으로 나가다가 꺾여서 이 방향으로 쭉 평행하게 연장이 돼 있는 거죠. 자, 이건 어떻게 구할 거냐? 방법은 간단합니다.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똑같이 또 picture plane에 이 사각형의 꼭지점 4개를 SP랑 연결을 해갖고 투영을 시키는 거예요. 그럼 이걸 투영을 하면 뭐가 나오느냐? 네, 예상하다시피 이런 식의 모양이 나오게 돼 있죠. 자, 이거를 다시 한번 정면에서 보면은 네, 이렇게 center of vision을 향해서 나가다가 이게 꺾여서 어디론가 또 쭉 선이 이어지고 있잖아요. 이 선을 계속 연장을 해보잖아요. 그러면 그 연장된 선은 대각 소실점과 마찬가지로 horizon line에 가서 만나게 돼 있어요. 자, 여기까지는 저번 시간에 본 거와 같은 원리죠. 단지 45도로 꺾인 게 아니라 이번엔 그냥 랜덤한 방향으로 꺾인 거죠. 물론 이걸 SP랑 연결을 하면은 그걸 위에서 봤을 때 SP와 horizon line 연결해서 나오는 각도를 이용하면은 이 선이 몇 도가 꺾여 있는지를 알 수 있겠죠. 하지만 여기서 지금 제가 하려는 거는 그게 아닙니다. 자, 이렇게 생긴 선이 이렇게 쭉 무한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요 구간을 요렇게 생긴 위아래로 오르락 내리락하게 꺾여 있는 도로와 교체를 할 거예요. 물론 이게 도로가 이렇게 각도가 샤프하게 꺾여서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지나가는 차 다 망가지죠. 근데 여기서 말해볼 거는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이 지면과 평행한 선이 아니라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선의 소실점을 구하느냐를 알아보는 거예요. 그러면 뭐 방법은 뻔하죠? 방법은 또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이 점 4개를 다시 SP와 연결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당연하게도 picture plane에 투영되는 뭔가가 생기겠죠? 이게 어떻게 투영이 되냐면은 네, 이렇게 투영이 됩니다. 이렇게 보면은 이게 뭔지 잘 안 보일 텐데 이거를 정면에서 보죠. 정면에서 보면은 이제 그냥 딱 봐도 이 선은 만난 지점이 horizon line에서 형성될 것 같지 않죠. 이 선은 horizon line에서 벗어난 점에서 만나게 돼 있어요. 왜냐하면 위로 기울어져 올라간 선이니까. 그래서 그거를 연장을 해보면은 네, 이런 식으로 쭉 무한의 공간 저 멀리로 뻗어나가서 어딘가에서 만나게 돼요. 근데 이 점을 아까 전에 찾았던 이 꺾여져 있는 도로가 만나게 되는 horizon line에 있는 소실점이랑 연결을 해보잖아요. 그러면은 네, 수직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선을 쭉 수직으로 그어 내려서 계속 내려가면은 horizon line에서 만났던 이 소실점 여기하고 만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이 소실점을 auxiliary vanishing point라고 불러요. 예, AUX, 저 차 타면 저 차에 보면 예비 전원, 거기 예비 USB 이런데 AUX 써있죠? AUX. 예, 이게 거기서 나온 겁니다. auxiliary가 예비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즉 이건 예비 vanishing point죠. 자, 그럼 이렇게 꺾여서 올라가는 건 그렇다고 치고 아까 전에 본 대로 이렇게 이번에는 이 꺾여서 내려가는 이 선들 있잖아요. 이 선의 기울기는 또 어떻게 구할 거냐. 이제쯤이면은 슬슬 눈치채셨겠지만 투시라는 거는 똑같은 원리를 계속 반복하는 거죠. 자, 이미 이 점 두 개는 여기서 구했죠. 네. 자, 이 언덕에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이 점 두 개는 우리가 이미 아까 전에 투영을 해서 구한 대로 요 점 두 개죠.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 점 두 개가 이 내리막길에 이 점 두 개만 투영으로 해서 구하면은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선이 연장이 되는지를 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투영한 선을 구하면은, 투영한 점을 구하면은 요 점 두 개입니다. 그래서 이 선 두 개가 나오는 거죠. 자, 이걸 또 다시 정면에서 바라보면은 네, 점점 복잡해지기 시작하고 있는데 여기까지 없애고 보면은 자, 이렇게 해서 연장이 된 선들이 설명이 난잡해지고 있는데 이 선 두 개가 이 내리막길 이 선 두 개하고 같은 선이라는 거는 우리 모두가 동의할 수 있죠. 그러면은 여태까지의 패턴으로 볼 때 또 이제 이거를 무한으로 연장을 해서 선을 연장해서 놓고 보면은 어딘가에서 만나게 되죠. 소실점이 또 나오잖아요. 그러면 역시 예상과 마찬가지로 선을 그으면은 horizon line과 수직으로 해서 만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만난 점을 또 우리는 또 auxiliary vanishing point, auxiliary vanishing point 예비 소실점 뭐 2번 뭐 그렇게 부르면 될 거예요.
이게 왜 아까 전에 찾은 이 horizon line 위에 소실점하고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냐 하면은, 그건 이걸 위에서 보면 이게 비록 오르락 내리락이 하고 있지만 이걸 위에서 보면은 여전히 그냥 같은 방향으로 쭉 이어지는 도로가 그냥 위아래로 같은 기울기를 유지를 하면서 위아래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점에서 수직으로 선을 그으면은 이런 식으로 horizon line에서 만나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거는 이 오르막길이 또 한 번 나오죠. 다시 원래의 높이로 돌아가는 오르막길이에요. 근데 이걸 보면은 이 오르막길의 요 선은 이 선 두 개하고, 제가 의도적으로 그렇게 만든 거지만, 같은 기울기예요. 딱 봐도 평행한 선들이잖아요. 그러면은 아주 당연하게도 이 선 두 개랑 이 선 두 개는 같은 소실점에서 만나게 돼 있어요. 왜냐하면 같은 기울기의 선들이니까. 그러면 아까 전에 우리는 이미 수평선 위에 있는 auxiliary vanishing point를 찾아놨죠. 얘잖아요. 얘. 그러면은 다시 한번 그 선하고 다시 한번 선들을 그어서, 이젠 솔직히 말해서 투영을 할 필요도 없어요. 다시 한번 선들을 그어서 이 vanishing point하고 여기 아래에 있던 이 점 두 개를 연결을 하면은 이제 그러면 우리는 완벽하게 도로의 투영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봐야 될 건 뭐냐 하면은 소실점이라는 게 항상 horizon line 위에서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. 소실점이라는 거는 필요로 하고 논리에만 맞으면은 어디에든 찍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사람들이 1점 투시랑 2점 투시, 3점 투시 이런 용어에 갇혀가고 꼭 소실점이 그렇게 개수가 정해져 있는 것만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. 소실점이라는 거는 그림을 그릴 때 필요한 숫자대로 찍으면 되는 겁니다. 단지 이제 그 필요한 소실점의 숫자가 몇 개인지, 어디에 찍어야 되는지 그거를 아는 게 투시의 뭐 절반 이상이라고 볼 수 있죠.
자, 그러면 소실점을 좀 더 알아봤고, 그러면 이게 더 헷갈리실지 안 헷갈리실지 모르겠지만 다음엔 진짜로 2점 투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